소나무 밑으로 듬성듬성 솟아있는 바위들이 마치 금강산을 닮았다는, 그리고 높낮이가 약한 동네 야산으로 되어 있는 남서산시 대산읍에 있는 금강산을 2005년도 겨울에 2시간 반가량 다녀온 아날로그 재편집 영상.
10시 18분 차갑곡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연기 하나 빠졌더라.
해발 45m 10시 상여집 같은 옆을 지나가 우측으로는 마을이 있고 지금 솔밭길을 걷고 있어. 10시 29분 100m 뭐 가끔 듬성듬성 바위가 있는 소나무밭길을 올라가고 있어. 10시 반 솔밭길을 오다가 능선에 묵묘를 하나 지나서 장군봉에 올라가고 있어요. 조그만 바위들이야. <laughs>
천천히 가세요.
장군봉 잠깐 동안이지만 꽤 가파른 능선길이야.
약초하셨어요?
10시 36분 장군봉에, 여기가 장군봉 36분 10시. 고독에 여기서부터 20m 높였습니다. 여긴 장군봉. 뒤돌아본 장군봉. 장군봉에서 앞으로 갈 능선 한번 따라가 보자. 앞에 보이는 게 금강산인가? 다음 봉우리 듬성듬성 바위가 있어. 10시 40분 210봉에 올라왔다 내려갑니다. 부드러운 솔바지 국산길이야. 10시 44분 또 하나 210봉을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 10시 46분 잔 가는 솔밭. 10시 52분 240능선. 240능선에 올라서니까 왼쪽으로. 10시 54분 240능선을 내려와서 안부능선. 10시 56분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네.
왜 또 나를 나한테 안 갔어요? 아유.
11시 9분 2분가량 쉬었다가 금강산에 올라옵니다. 만물상만은 못해도 바위가 하나 있어. 이야, 금강산 밑에 있는 이 바위 좀 봐. 아유, 11시 10분 금강산에 올라왔습니다. 316m. 금강산에 있는 삼각점. 여기가 지금 금강산 해발 316m로 나와 있는데 우측 서쪽이 되겠나? 뒤돌아본 금강산인데 서쪽과 남쪽 조망이 약간 될 뿐이었어. 11시 15분 300봉 통과해요. 300봉 바로 밑에 있는 봉인데 조그마한 바위가 하나 있네. 금강산까지는 3500보였고 여기 가는 도중에 고인돌 바위 11시 19분 285 능선 옆에 10m가 넘을 듯한 이 바위 괜찮은데, 네, 뒤돌아본 거야. 벌써 봄 준비가 다 됐네. 11시 28분 해발 180m에 이 도로에 도착해요. 도로로 내려가는 데는 꽤 큰 느티나무가 하나 있고 고개. 11시 34분 대부분이 솔밭길이고 이렇게 바위가 옹기종기 똑 떨어져서 다정하게 몇 군데씩 있어요. 11시 40분 292봉이 거의 다 와가는데 11시 42분 292봉입니다. 292봉에는 묘가 하나 있네.
제 담배 피러 가는 거예요, 담배 피러. 이게 보니까 땀물을 이렇게 한 번에 흘리잖아. 이 땅구멍이 열려갖고.
290봉. 11시 52분 290봉에서 내려가요. 이제 바른 쪽으로 서산이 나타나기 시작하고 사람은 얼마 안 되는데 십자로 여기 갈림길이 하나 나왔어. 11시 59분 바위가 이렇게 띄엄띄엄 있는데 아주 똑 독립적으로 떨어져 있는 게 전부가 예뻐요. 둥글둥글한. 오른쪽으로 조그만한 전망이 되는 바위가 있고 우리가 내려온 봉우리요. 지금 막 내려온 봉우리. 이 근처는 참모, 진달래 뭐 이런 거. 왼쪽으로 올라오는 도로하고 뭐 길이 보이는데 12시 7분 215봉을 내려갑니다. 유재억씨 묘 옆을 지나 12시 14분 160 능선에 올라서 12시 17분 185봉입니다. 85봉 왼쪽으로 아주 큰 공사가 이 채석장인 것도 같고, 이 채석장이구만. 대단히 크네. 12시 23분 여기서 식사 준비합니다. 점심 식사 끝나고 12시 50분 출발합니다. 168봉, 12시 25분 168봉을 내려갑니다. 모처럼 만에 여기는 참나무도 섞여 있네. 예, 물론 소나무도 있고요. 안부에서 왼쪽으로 저 도로가 보이고 1시 1분 120봉을 넘어갑니다. 1시 2분 벌목지대를 지나는데 우측으로 커다란 운동장이 보이고 벌목지대를 지나면서 그 뒤로 송전탑이, 우측에 보이는 게 서산. 1시 7분 그 벌목지대 중가운데 십자로 갈림길을 지납니다. 지금 건너는 고갯길. 벌목지대를 지나면은 갈림길이 나오는데 거기서 왼쪽 능선으로 가야 됩니다. 1시 11분 도로가 나오고, 도로 옆으로는 양궁장이야. 사격장. 서산정이라는 이 입석과 이 놀래 저기 채석장 그 성진주식회사 그리고 사격장의 종합운동장.